안녕하세요, 수정다육입니다. 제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팔월 이십구일 영상이고요. 영상 날짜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 드릴게 저희 매장의 다양한 화분들, 가성비 좋은 화분들, 어, 특히 수입, 어, 신상품들이, 소품들이 입고됐기 때문에 제가 선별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저희 매장에 이렇게 약 백오십 평가량의 화분 전용 코너가 마련되어 있고요. 아, 각종 수제 화분들, 수입 화분들, 어, 그리고 이런 국산 화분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이런 소품들도 있고요. 자, 이런 콩분 수준의 작은 화분들, 그리고 이런 어, 대품 화분들, 다양한 화분들이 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시면 모두 둘러볼 수 있고요. 어, 요즘 날씨가 많이 서늘해졌기 때문에 아, 분갈이 많이 시작하실 겁니다. 어제 저희 매장에서도 키핑 하신 어, 매니아님들 많이 분갈이 하고 계시고요. 자, 이렇게 하나씩 화분들, 마음에 드신 화분들 나왔을 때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어, 저희 매장에서 꼼꼼히 이렇게 다양한 화분들, 가성비 좋은 화분들을 어, 선별해서 올려드리기 때문에 지난 영상 보시고 같이 주문하셔도 되고요. 이미 품절된 화분들이 있기 때문에 꼭 재고 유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매장 삼만 원 이상 배송 가능하고요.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도서지역 추가 비용이 있습니다. 자, 오늘도 지금 해가 지는, 해가 저물고 있는 시간에 제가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가 이렇게 어, 밖에서 매장에서 이렇게 영상을 담다가 어, 조금 이따 해가 지면은 어, 실내로 이동해서 영상을 이어서 어, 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가성비 좋은 화분들 하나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첫 번째 화분, 최근에 들어온 수입 신상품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앞쪽에 작은 꽃들 빽빽이 어, 만들었고요. 자, 이렇게 색상도 파란색 계통, 그리고 이런 핑크색 계통, 또 이런 갈색 계통, 자, 다섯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저희가 자, 이런 색상도 있고요. 어, 랜덤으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화분 위쪽은 둥근 형상이고요. 자, 아래쪽은 어, 정사각형 모양, 아, 수입 마크 있습니다. 화분도 가볍고 자, 모양도 이쁩니다. 어, 라울같이 이렇게 화려한 아이들 심어 이쁠 것 같고요. 자, 이 화분 크기 입구가 약 구 점 칠 정도, 높이 약 십일 점 오 정도 되고요. 어, 참고로 저희가 종이컵 비교하는데 종이컵이 입구가 칠 센티미터, 높이가 칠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이렇게 비교하시면은 크기 정확히 알 수 있고요. 또 영상 우측 하단에 저희가 치수를 재서 표기해 뒀습니다. 같이 비교하시면 되고요. 자, 수입 화분 판매가 칠천 원, 일 번 화분이었습니다. 네, 이번엔 두 번째 토구마 화분입니다. 자, 이 화분도 제가 가끔 올려드렸고요. 자, 모양도 이렇게 귀엽습니다. 앞쪽에 기본 장식이 있고요. 장식 모양 거의 같고, 어, 색상은 조금 보시면은 검정색 부분도 있고요. 이렇게 좀 밝은 부분도 있습니다. 아, 고온에서 굽는 과정에 조금씩 유약 처리해서 이렇게 어, 모양이 조금씩 다르고요. 자, 이 화분 코너 리톡스 종류 심으면 아주 이쁩니다. 요즘 어, 코너 꽃이 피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 심으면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팔천 원, 공방 이름 있고요. 크기 있고 약 팔 점 오 정도 이렇게, 그리고 높이 약 칠 점 오 정도, 어, 종이컵과 거의 어, 비슷한 높이입니다. 이 화분 판매가 팔천 원입니다.
네 번은 삼 번 꿈공방의 해바라기 화분입니다. 자, 이 화분 오랜만에 제가 올려드립니다. 공방 이름 있고요. 아, 화분도 가볍고 그리고 이렇게 독특한 모양 자 눌러서 만들었고, 자, 이 화분 판매가 칠천 원. 아, 해바라기 그림이 왼쪽에 있고 또 이렇게 오른쪽에 어, 두 가지 타입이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랜덤으로 배송해 드립니다. 아, 크기는 거의 일정하고요. 자, 이 화분 공방 이름 있고 어, 리톱스 코너존도 마찬가지로 심어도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이 화분 크기 입구 약 십일 센티미터가량, 그리고 높이 육 점 칠 정도, 어, 꿈공방의 수제화분 판매가 칠천 원입니다. 네 번째 사 번 제 화분도 수입 화분이고요. 최근에 들어온 신상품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갈색 계통, 그리고 작은 꽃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꽃을 큰 꽃을 표현했습니다. 자, 이 화분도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 심기 괜찮고요. 수입 마크 있네요. 자, 이 화분 판매가 칠천 원. 색상은 노란색 있고, 그리고 자, 이런 보라색 꽃, 그리고 어, 파란색 꽃, 이렇게 어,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칠천 원, 크기는 입구가 약 팔 점 칠 정도, 크기는 거의 일정하게 어, 만들었습니다. 자, 이 화분 높이 십 점 오 정도 되고요. 어, 수입 화분 판매가 칠천 원입니다. 네 번은 여주롱분입니다. 번호는 오 번이고요. 번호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화분 색상 이렇게 다양하고요. 그리고 목대 있는 심기 좋도록 이렇게 어, 모양이 이쁩니다. 안쪽 물레를 만든 흔적이 있고요. 어, 색상 빨간색 있고 녹색 계통, 그리고 흰색에 약간 노란색이 섞인, 그리고 어, 보라색, 그리고 이런 어, 조금 더 하얀색 이렇게 있고요. 어, 색상 다양하기 때문에 제가 랜덤으로 배송해 드립니다. 판매가 육천 원이고 어, 가격 이렇게 어, 크기에 비해서 가격이 아주 착합니다. 자, 이 화분도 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어, 저게 품절될 수 있고요. 입구 크기 십 점 이 정도, 어, 수제화분이기 때문에 크기 차이 약간씩 있습니다. 높이 십육 점 이 정도, 어, 여주 어, 성공화분 판매가 육천 원입니다. 네, 지금 밖에 날씨가 어두워지기 때문에 제가 이 화분만 영상에 담고 다음 화분부터는 어, 실내에서 조명을 켜고 영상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분 어, 육 번입니다. 어, 수입 화분이고요. 어, 정사각형 모양, 어, 창 심어도 괜찮고요. 어, 중품 들어서 창까지 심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앞에 꽃이 세 송이씩 표현되어 있고 그 눌러서 만들기 때문에 크기는 전체적으로 거의 같습니다. 자, 모양 뒤쪽 아래쪽 모습 이렇게 굽도 높게 잘 만들었고요. 화분도 가볍습니다. 자, 이 화분 수입 화분 크기 있고요. 어, 십 센티미터가량, 그리고 높이 구 점 오 정도, 크기 디자인 거의 같습니다. 이 화분 판매가 사천오백 원입니다. 네, 지금 수정다육에서 가성비 좋은 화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좀 전까지 어, 밖에 매장에서 영상을 담다가 아, 지금 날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아, 제가 실내에 들어와서 이렇게 조명을 켜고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 영상이 다소 좀 어두울 수 있고요. 자, 이번에는 황공바 화분 칠 번입니다. 자, 이 화분 어, 판매가 저희가 이렇게 아, 개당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두 개 이렇게 세트 구성해 가지고 색상 관계없이 어, 제가 랜덤 배송해서 두 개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낱개 물론 한 개씩 구입 가능하지만은 이렇게 두 개 구입하시는 게 가격이 유리하고요. 항공모 화분도 브랜드된 화분, 저희 화분도 리토스 코너 정도 하나 심어도 되고 소품창 심어도 됩니다. 깔끔하게 끝마무리 잘 되어 있고요. 저희 흙도 좋은 흙을 사용했습니다. 항공모 화분 크기 입구가 약 칠 센티미터가량, 비교 종이컵 거의 같고 높이 육 점 칠 정도, 항공화분 두 개 판매가 구천 원입니다. 네, 그럼 팔 번 제 화분도 오랜만에 제가 올려드립니다. 아, 그동안 이 화분은 어, 수입이 안 돼가지고 제가 못 올려드렸는데, 자, 다시 오랜만에 재수입이 돼가지고 자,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모양 호리병 모양의 앞에 장미꽃 두 송이 아주 작은 콩분 수준이고요. 자, 수입 화분 작은 화분 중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어, 화분입니다. 모양도 아주 이쁘고요. 자, 흰색 바디에 자, 갈색, 어, 그리고 장미꽃 두 송이. 자, 이 화분 판매가 이천오백 원. 아, 아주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크기 입구 약 오 점 육 정도. 자, 이렇게 보시면 작은 사이즈죠. 그리고 높이 약 육 점 이 정도 됩니다. 작은 사이즈지만은 장식에도 이쁘고요. 아이들 애목대 하나 심어도 괜찮습니다. 이 화분 판매가 이천오백 원입니다. 네 번은 구 번, 구 번도 수입 화분입니다. 아주 작은 콩분이고요. 어, 보시면은 오렌지 색상 단일 계통이고 앞에 장미꽃 한 송이. 제 화분 어, 소품 창 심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보시면 이렇게 발 이렇게 이쁘게 잘 만들었고요. 이렇게 그리고 뒤쪽, 아, 작은 콩분 수준이기 때문에 크기 꼭 확인하시고요. 화분을 이렇게 영상에 보시면은 좀 크게 보이지만은 어, 실물 받아보시면은 어, 다소 작을 수 있습니다. 자, 이 화분도 판매가 이천오백 원, 크기 입구 약 오 점 육 정도, 그리고 높이 육 점 오 정도, 크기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입 화분 판매가 이천오백 원입니다. 네 번은 십 번, 자, 이 화분은 수입 화분입니다. 이렇게 여섯, 여섯 개 세트 구성해서 판매가 만 팔천 원, 어, 세트로 이렇게, 어, 판매하고 있고요. 자, 이 화분, 어, 이런 흰색 계통에, 어, 꽃도 있고, 그리고 리본이라든지, 자, 이런 나비 모양, 색상은 조금씩 다, 다르죠. 이렇게 여섯 가지 세트에서 판매가 만 팔천 원, 크기는 입구가 약 육 점 오 정도 입구가, 그리고 높이 약 육 센티미터가량 되고요. 자, 이 화분 여섯 개 세트 구성, 구성해서 판매가 만 팔천 원, 세트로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번은 십일 번, 자, 이 화분도 수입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여섯 가지 색상이 있고요. 앞에, 어, 나비 장식이 있습니다. 어, 나비 장식은 색상에 따라서, 어, 약간씩 차이는 있고요. 어, 그리고 이 화분, 어, 이렇게 다리 길게 이쁘게 잘 만들었고요. 이렇게 색상은 여섯 가지 있기 때문에 랜덤 배송해드리고 여섯 개 구입하시면은 이렇게 다양한 색상들, 어, 같이 배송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삼천오백 원, 어, 흰색 계통도 이렇게 화분 이쁘고요. 안쪽 이 화분도 수입 화분, 크기는 입구가 약 칠 점 이 정도, 어, 종이컵 살짝 크고 높이도 약 구 점 칠 정도, 종이컵 살짝 큰 사이즈. 이 화분 판매가 삼천오백 원입니다.
이번엔 십이 번 이 화분도 수입 화분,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어, 직사각형 모양입니다. 코너 이특 종류 심기 아주 좋고요. 어, 보시면 이렇게 크기 거의 일정합니다. 또 앞쪽에 이렇게 정교하게 꽃 세 송이씩 이렇게 약간 색상이 다르죠. 바위 색상에 따라서 이렇게 어, 꽃도 정교하게 잘 만들었고요. 어, 옆면 그리고 뒷면 아래쪽까지 수입 마크 있습니다. 자, 이 화분 세트를 이렇게 구성, 어, 구성하셔도 이쁠 것 같고요. 어, 같은 색상으로 세 개, 네 개 이렇게 구, 어, 구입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 화분 크기 입구 약 십 센티미터 가량, 긴 쪽 기준입니다. 이게 약 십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 높이 육 점 칠 정도, 어, 수입 화분 판매가 사천 원입니다. 이번에 십삼 번 바른공방의 정사각형 소품 화분입니다. 자, 이 화분도 제가 가끔 올려드렸죠. 자, 보시면은 자, 이번에 자, 이 화분이 약간 좀 더 길어졌습니다. 위쪽으로 폭은 똑같은데 위쪽으로 좀 더 길어졌고요. 가격은 그대로 똑같이 어, 개당 판매가 삼천 원입니다. 색상이 이렇게 여섯 가지 색상이 있기 때문에 어, 저희가 랜덤으로 배송해 드리고요. 자, 마찬가지로 여러 개 주문하시면은 각 색상별로 맞춰서 배송합니다. 아, 그리고 이 화, 어, 이 화분은 보시면은 유약 처리가 어, 좀 독특하죠. 이렇게 어, 트윈번 형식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보시면 이런 안쪽에 유약이 보이는데 이 화분은 이런 기법으로 만들어진 화분이기 때문에 아, 불량은 아닙니다. 자, 보시면 안쪽에 유약 보이고 그 다음에 겉에 이중으로 유약 처리했습니다. 색상도 화려하고요. 어, 그리고 이런 파란색도 있고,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부분은 이렇게 유약을 독특하게 처리한 부분입니다. 색상 여섯 가지 있기 때문에 제가 랜덤 배송해드리고, 자, 이 화분 크기 입구 약 육 센티미터 가량 이렇게 크기 비교 가능하고 높이 약 팔 점 이 정도, 어, 파란공방 소품 화분 판매가 삼천 원입니다. 네, 이번에 십사 번 자, 이 화분도 바른공방 화분입니다. 아, 소품 심기 좋은 창 심어도 괜찮고요. 바위솔 한 포트 정도 어, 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색상 보신 색상은 지금 다섯 가지 색상, 흰색, 파란색 계통이 있고요. 자, 이 화분도 보시면은 자, 안쪽에 유약 처리가 보이죠. 자, 트임, 어, 트임 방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 두 가지 안쪽 그리고 바깥의 색상이 아, 자연스럽게 튀어나오도록 자, 유약 처리했고요. 자, 이런 부분들, 어, 불량이 아니고 자, 이런, 어, 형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사천 원이고요. 자, 이 화분도 꾸준히 찾았던, 어, 화분입니다. 소품 장식이 괜찮고요. 자, 이 화분 크기 입구 약 구 점 칠 정도, 크기 일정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높이 칠 센티미터가량 종이컵과 거의 같습니다. 바로공방 소품 화분 판매가 사천 원입니다. 네, 이번엔 십오 번 소품 장식기 좋은 수입 화분입니다. 보시면 모양 아주 이쁘죠. 이렇게 안쪽으로 다물어지고 발 모양, 색상 지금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네 가지 색상이 있고요. 이렇게 사이즈 소품 장식기 넉넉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삼천칠백 원, 조금 할인해서 이제 올려드리고 있고요. 네 가지 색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트로 구성하셔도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이 화분 크기 입구 구 점 이 정도, 이렇게, 그리고 높이 약 팔 점 오 정도. 어, 이 화분도 약간 크기 차이 영 점 오 정도 크기 차이 있습니다. 노란색 약간 좀 크네요. 자, 이 화분 판매가 삼천칠백 원입니다. 대부분 십육 번 토공방의 소품 화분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볼륨감도 있고요. 얼큰이도 심어도 괜찮고 창을 심어도 괜찮습니다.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토공방 화분. 저희 화분도 브랜드화된 화분이기 때문에 품질적으로 괜찮고요. 자, 판매가 오천 원. 어, 색상은 녹색 계통인데 좀 검정색 계통이 조금씩 좀 더 진한 부분들이 중간중간에 있습니다. 굽는 과정에서 이렇게 자연스러운 유약 처리가 됐고요. 자, 이 화분 크기 입구 약 칠 점 이 정도. 이 화분도 수제화분이다 보니까 입구 크기, 높이 약간씩 차이 있습니다. 높이는 칠 점 칠 정도. 자, 이 화분 토공화분 판매가 오천 원입니다. 네, 이번엔 수입화분 농분입니다. 번호는 십칠 번, 번호 꼭 확인하시고요. 지금 보이는 색상 여섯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빨간색 계통도 이쁘고요. 노란색하고 핑크색은 중간중간 점점 이렇게 이런 모습, 그리고 코너 보시면은 이렇게 모양을 따서 좀 더 모양을 이쁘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 화분 안쪽 그리고 아래쪽, 그렇죠. 뒷면 보시고요. 목대 있는 아이들 이런 쪽으로 S자 모양으로 수형을 잡아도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이 화분 색상 여섯 가지 색상이 있기 때문에 랜덤으로 배송해 드리고요. 크기 입구 약 칠 센티미터가량, 종이컵 거의 같고 높이 약 십육 점 칠 정도 롱분입니다. 이 화분 수입화분 판매가 칠천 원입니다. 네, 이번엔 바론공방 신상품 십팔 번입니다. 자, 이 화분 제가 큰 사이즈는 제가 보여드렸는데 이번에 작은 사이즈가 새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판매가 육천 원이고요. 어, 보시면 이렇게 이런 화려하게 유약 처리됐고요. 그리고 예, 청색 같은 경우 어, 새로운 유약이 이렇게 시도돼서 자, 모양도 좀 고급스럽게 나왔습니다. 자, 이 화분 코너 리톱 심기 괜찮고요. 어, 색상 어, 네 가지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랜덤 배송해 드립니다. 이렇게 어, 꽃도 이렇게 찍은 모양도 있고요. 그리고 흰색도 이렇게 어, 그림을 직접 그렸고요. 어, 중간중간 이렇게 꽃장식을 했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육천 원, 크기는 있고요. 십이 점 오 정도 긴 쪽 기준입니다. 높이 칠 점 오 정도 되고요. 자, 이 화분 판매가 육천 원입니다. 네, 이번엔 민공방에 큐빅 장식이 있는 화분입니다. 위에서 보시면은 직사각형 모양이고요. 그리고 앞쪽에 장식이 화려합니다. 아, 보시면 이렇게 큐빅 장식이 바위 색상에 따라 조금씩 다르고요. 또 물방울 무늬가 이렇게 표현됐습니다. 큐빅은 이십 개 이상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색상 지금 보시는 이렇게 바위 색상이라든지 큐빅 색상이 조금씩 다르고, 자, 이런 색상도 이번에 처음 시도된 어, 색상이고, 공방 이름 저 아래쪽 그리고 어, 뒷면 보시고 뒤쪽도 흰색도 이렇게 간간히 섞여서 좀 더 고급스럽게 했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이만 사천 원. 이런 큐빅 장식이 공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시간이 제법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가가 좀 있는 편이고요. 자, 이 화분 크기 입구 약 십삼 점 이 정도, 크기는 거의 비슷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높이 약 구 점 칠 정도. 민공방 공방 큐빅 장식이 있는 화분 판매가 이만 사천 원이고 어, 색상은 이렇게 다양하기 때문에 어, 저희가 랜덤 배송하겠습니다. 이 화분 판매가 이만 사천 원입니다. 네, 이번에 이십 번 코너나 리톡스 심기 좋은 화분입니다. 수입 화분이고요. 앞에 꽃이 세 송이씩, 그리고 위쪽은 이렇게 넓기 때문에 코너 종류 다양하게 심어서 꽃 이쁘게 한번 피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삼천오백 원이고요. 요즘 수입 화분들 물류비가 증가했기 때문에 좀 더 가격이 좀 오르겠죠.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기존 가격 그대로 올리고 있고요. 자, 이 화분 판매가 삼천오백 원, 화분도 가볍고요. 어, 수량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어, 조기 품절될 수 있고, 이 화분 크기 있고 약 십사 센티미터가량, 종이컵 두 개 정도 들어갑니다. 종이컵이 육과 칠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칠 센티미터입니다. 어, 높이는 약 칠 센티미터가량 되고요. 자, 이 화분 판매가 삼천오백 원입니다. 네, 이번에 이십일 번입니다. 자, 이번에는 화분이 아니고요. 에어 브러쉬입니다. 일명 어, 빽빽이라고 하고요. 자, 이렇게 불어서 눌러서 어, 에어를 만들어서, 자, 화분, 이렇게 화분을 보면은 어, 우리가 물을 주고 그러다 보면은 가운데 부분에 이게 물이 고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자, 이 부분이 썩거나 또는 생장점 어, 손상이 되기 때문에 자, 이럴 때 에어로, 에어로 이렇게 제거해 주는 게 좋은데, 우리가 입으로 불었을 때는 좀 많이 어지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시간 작업도 어렵고요. 그래서 그럴 경우 자, 에어 빽빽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가운데 부분을 불어가지고 이렇게 물기를 제거해 주면은 아이들 잎이 손상되거나 생장점이 문제 생기는 경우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꼭 하나씩 이렇게 구입하셔서 사용해 보시고요. 자, 색상은 다섯 가지 색상이 있기 때문에 제가 랜덤으로 배송해 드리고요. 자, 이렇게 십팔 센티미터가량 되기 때문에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용량도 괜찮고요. 자, 한 번씩 사용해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 판매가 오천 원, 색상 랜덤입니다. 네, 그럼 발원공마 화분 이십이 번입니다. 자, 가장 작은 사이즈 원형 소품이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어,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고요. 자, 이 화분도 판매가 삼천 원, 가격이 착합니다. 아, 그리고 이 화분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안쪽에 유약된 부분이 이렇게 드러나게 어, 트윈분 형식으로 만들었고요. 이렇게 의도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자, 이 화분은 어, 불량이 아닙니다. 그리고 파란색 계통 유약 화려하죠. 어, 지금 다섯 가지 색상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랜덤으로 배송해 드리고요. 자, 이런 녹색 계통은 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나머지 이렇게 네 가지 색상으로 배송이 될 것 같고요. 어, 잘 보시면 이렇게 안쪽에 유약이 보이죠. 일부러 이렇게 의도적으로 만든 어, 발원공방 기법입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삼천 원, 크기는 입구 약 팔 점 오 정도, 크기는 거의 일정하고요. 그리고 높이 육, 육 센티미터가량, 어, 소품 화분 판매가 삼천 원입니다. 네, 이번에 이십삼 번 제 화분도 수입 화분입니다. 보시면 앞쪽에 나무에 이렇게 작은 꽃이 활짝 핀 모습이고요. 어, 색상은 좀 다섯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어, 보라색, 노란색, 빨간색 계통, 파란색, 그리고 흰색까지 어, 다섯 가지 색상이 있고요. 그리고 어, 나머지 모양은 거의 일정합니다. 수입 마크 있고요. 자, 안쪽 어, 위에서 보시면 정사각형 모양이고요.
화분도 이렇게 모양이라든지 이번에 신상품 나오면서 좀 더 화분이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이 화분 판매가 칠천 원이고요. 크기는 입구가 팔 점 오 정도, 크기 거의 일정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높이 약 십일 센티미터가량. 이 화분 수입 화분 판매가 칠천 원입니다. 이번에 이십사 번 이 화분은 정사각형 화분 쑥공방의 화분이고요. 자, 보시면 위에서 보시면 정사각형 화분, 어, 코너 라운드가 되어 있고요. 어, 창을 심어도 괜찮고요. 자, 이렇게, 어, 그리고 이렇게 사선으로 줄이 그어진, 자, 거친 표현을 한 화분입니다. 자, 이 화분도 제가 최근에 들어온 신상품 보여드렸고요. 어, 판매가 구천 원, 어, 가격 조금, 어, 다른 매장보다 조금 저렴하게 제가 책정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발도 튼실하게 잘 붙였고요. 자, 이 화분 수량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제가 신상품 이렇게 샘플로 좀 수량 몇 개 데려왔기 때문에 수량 그렇게 많지 않아서 저게 품절될 수 있고요. 색상 다섯 가지 있기 때문에 랜덤 배송합니다. 자, 이 화분 크기 입구 구 점 오 정도, 크기는 거의 일정하고요. 높이 구 점 칠 정도. 자, 이 화분 판매가 구천 원입니다. 네 번째 이십오 번 바른공방의 롱분입니다. 위에서 보시면은 정사각형 모양이고요. 어, 색상은 좀 다섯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유약이 이렇게 새롭게 이렇게 좀 더 이쁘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무광택도 있고 또 이런 광택, 그리고 손으로 그린 그림, 그리고 자, 이 화분도 무광택 화분입니다. 앞에는 꽃, 어, 꽃장식이 조그맣게 있고요. 자, 이 화분 판매가 만 이천 원. 안쪽 그리고 아래쪽 모습. 안쪽에 보시면은, 어, 네모 판을 만들어 가지고 붙인, 어, 흔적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다섯 가지 색상이 있고 크기 입구가 약 팔 점 오 정도 이렇게, 어, 약간 자연스럽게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위에서 보시면은, 어, 반듯한 정사각형이 아니고, 어, 자연스럽게, 어, 만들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높이 약 십팔 점 이 정도 정사각형 롱분 판매가 만 이천 원입니다. 네 번째 이십육 번 토공방 신상품 화분. 자, 위에서 보시면은 자, 어, 넓어지면서 아래쪽으로 갈수록 좁아지죠. 자, 이렇게 곡, 어, 곡선미를 좀 살렸고요. 그리고, 어, 중간중간에 이렇게 꽈서, 어, 트위스트하는 형상입니다. 자, 토공방 화분 브랜드된 화분이기 때문에 자, 품질적으로 만족스럽고요. 공방 이름이 있습니다. 자, 이 화분 수제 화분이기 때문에 영 점 오 정도 키 차이 지금 발생하고 있고요. 자, 이런 색상도 있고, 어, 전체적으로 녹색 계통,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검은색 유약 처리된 부분들, 이게 토공방의 특징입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만 천 원이고요. 화분 크기 입구 약 십 점 오 정도, 어, 수제화분이기 때문에, 어, 넓이, 키 높이 약간 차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높이는 약 십이 센티미터가량 되고요. 토공방 화분 판매가 만 천 원입니다. 네 번째 이십칠 번 나공방 신상품입니다. 자, 이 화분은 앞전에 한번 올려드렸는데, 아, 반응이 괜찮습니다. 아이들 창을 심어도 괜찮고요. 자, 국민이 얼굴 큰 아이들 연봉이나 라일락 같은 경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특히 발 모양을 좀 이렇게 튼실하게 잡으셔서 파손 경-, 경우가 없을 것 같고요. 아, 보시면 색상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자, 이런 녹색, 빨간색, 핑크색, 그리고 노란색까지 네 가지 색상이 있고요. 자, 이 화분 크기 그 일정하게 잘 만들었고, 크기는 입구 구 점 오 정도, 그리고 높이도 약 구 점 오 정도로 거의 일정합니다. 자, 이 화분 나공바 화분 판매가 오천 원입니다. 네 번은 수입 어, 롱분입니다. 소품이고요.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소녀가 파마 머리에 핀을 꽂고 있는 모습. 아, 지금 다섯 가지 색상인데 흰색만 머리 색상이 두 가지 타입이 있기 때문에 자, 랜덤 배송해 드리고요. 자, 이 화분도 앞전에 한번 올려드렸는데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 때문에 어, 많이 찾으셨습니다. 자, 이 화분 수입 마크 있고요. 화분 자체 아주 가볍습니다. 이렇게 색상 세트로 구비하셔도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사천 원. 크기는 입구가 약 칠 센티미터로 종이컵과 거의 같고요. 높이 약 십 점 이 정도, 어, 사이즈는 거의 비슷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사천 원입니다. 네 번에 이십구 번 제 화분도 여주 화분입니다. 아, 독특한 모양이고요. 보시면 롱분이고 입구는 좁습니다. 자, 이런 화분들은 외목대 저렇게 얽혀있는 심으면 이쁠 것 같고요. 어, 색상은 지금 보시는 색상 여섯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어, 키높이 수제화분이다 보니까 약간씩 키높이 입구 크기 차이가 있고요. 또 위쪽은 두 줄 이렇게 모양을 만들었죠. 자, 이 화분 판매가 삼천 원, 크기는 입구가 육 점 오 정도, 종이컵 살짝 작습니다. 어, 그리고 높이 약 십이 점 칠 정도 되고요. 자, 여주 화분 판매가 삼천 원입니다. 이번은 토공방의 신상품 삼십 번입니다. 자, 이 화분은 앞쪽 꽃장식을 장식했고, 그리고 이 부분 눌러가지고 좀 앞쪽을 숙여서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위에서 보시면 약간 타원형 형상이고요. 자, 이 화분 판매가 만 천 원, 어, 사이즈 괜찮죠, 가격에 비해서. 어, 그리고 자, 이 화분 기본적인 녹색 계통 토공방 화분, 이렇게 공방 이름 있고요. 품질적으로도 만족스럽고 화분 크기 그 일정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이 화분 크기 입구 약 구 센티미터가량, 이렇게 사이즈 거의 비슷하고 높이 약 십사 점 오 정도, 항상 가성비 좋고 아이들 심었을 때 이쁜 토공방 화분 판매가 만 천 원입니다. 네 번은 수화공방의 정사각형 화분입니다. 이 화분은 수화공방 화분 중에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화분 중에 한 종류고요. 이렇게 가볍고 공방 이름이 있습니다. 어, 색상도 다섯 가지 색상 이렇게 세트로 구비하시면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 특히 창 심어도 괜찮고요. 어, 코너 리톡스 종류 심어도 이쁩니다. 이 화분 어, 제가 꾸준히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올려드리고 있고요. 색상 다섯 가지 랜덤 배송합니다. 이렇게 여러 개 구입하시면은 다섯 개 정도 구입하시면은 어, 색상별로 맞춰서 어, 배송하고, 그렇지 않으면 랜덤 배송입니다. 제 화분 크기 구 점 칠 정도, 그리고 높이 약 구 점 이 정도, 크기 일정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공부 화분 판매가 오천 원입니다. 이번 아주 작은 콩분 삼십일 번입니다. 파란공부 화분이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화분 화려하게 어, 유약 처리 잘했습니다. 자, 이 화분 신상품이고요. 어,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 계통, 그리고 흰색, 어, 파란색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트로 구성하셔도 이쁠 것 같고요. 어, 그렇지 않으면 랜덤 배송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삼천 원, 크기는 입구 예, 육 점 오 정도, 그리고 높이 약 칠 센티미터, 조형값 거의 같습니다. 아주 작은 콩분이기 때문에 크기 꼭 확인하시고요. 이 화분 판매가 삼천 원입니다. 인동공부 화분입니다. 이 화분도 꾸준히 올려드리는 인기 화분. 자, 이렇게 자연스러운 모습이 아이들 심었을 때 어울리기 때문에 많이 찾고 계시고요. 또 큐빅 색상이라든지 앞에 이런 장식이 다 모양이 제각각 다릅니다. 자, 이렇게 신경 써서 만들었고요. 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라운드가 되어 있는 사각, 아, 롱분이고, 또 중간중간 이렇게 굴곡진 부분도 있고요. 자, 이런 부분들 아, 다양한 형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인동공부 화분 판매가 만 원이고요. 꾸준히 찾고 있는 인기 화분, 크기는 입구가 약 팔 점 오 정도, 자, 이 정도. 수제 화분이기 때문에 크기 차이 조금씩 있고요. 높이 십사 점 오 정도. 이 화분 판매가 만 원입니다. 산조공부 화분입니다. 산조공부 화분도 제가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만큼 가격, 가성비 괜찮습니다. 자, 이 화분도 이렇게 백자 느낌이 나면서 자, 어, 손으로 직접 그린 꽃그림입니다. 흰색 계통 시원한 모습, 더구나 꽃도 파란색 계통이기 때문에 어, 더 여름에 어울리는 화분입니다. 자, 이 화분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물결무늬 있고요. 자, 이렇게 깔끔한 느낌. 자, 이 화분 판매가 오천 원이기 때문에 어, 가격도 괜찮고요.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크기 입구 십 점 오 정도 되고요. 높이 십일 점 이 정도. 산조공부 화분 판매가 오천 원입니다. 네 번째 여주 화분 콩부수전은 작은 화분입니다. 자, 이 화분 어, 유약처리 이렇게 화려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발도 고급스럽게 이렇게 안정적으로 잘 만들었습니다. 어, 두께가 얇기 때문에 화분 자체가 같은 크기에 비해서 가볍고요. 자, 이 화분 크기 수제화분이다 보니까 약간씩 크기 차이 있습니다. 크기 있고요. 팔 점 칠 정도, 그리고 높이 칠 점 이 정도. 어, 작은 소품 창이라든지 어, 국민이 약간 얼굴 큰 아이도 심어도 이쁠 것 같습니다. 이 화분 판매가 삼천 원입니다. 항공바 화분, 자, 이 화분도 신상품입니다. 자, 위에서 보시면 정사각형 모양이고요. 옆에서 보시면 중간 사이즈 롱분 형상, 공방 이름 있고요. 막 끝마무리 이렇게 깔끔한 항공방 특징이고, 색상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아홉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어, 다양한 색상들, 어, 좋아하시는 색상들 어, 선택하셔서 아이들 심어보시고요. 어, 라울같이 자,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어, 국민이 심으면 화분, 어, 화분에 고급스럽게 보일 것 같습니다. 자, 이 화분 색상 다양하기 때문에 제가 랜덤으로 배송해 드리고요. 어, 색상 미리 지정하시면은 제가 맞춰서 이런 노란색이라든지 자, 이런 하늘색 계통 미리 말씀하시면은 색상 맞춰서 배송하겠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만 사천 원, 크기는 입구가 약 십 점 오 정도, 항공부 화분 크기 거의 일정합니다. 그리고 높이 약 십 점 칠 정도 되고요. 이 화분 판매가 만 사천 원입니다.
네, 지금까지 수정다육에서 가성비 좋은 화분들, 신상품들, 특히 수입 신상품들 많이 올려드렸습니다. 긴 시간 동안 영상 봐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수정다육에서 앞으로 계속 어, 좋은 화분들 꼼꼼히 선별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날씨가 많이 어, 선선해졌기 때문에 어, 다육이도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영상 계속 봐주시고요. 저 오늘 마지막 화분입니다. 민공방에 큐빅 장식이 있는 화분이고요. 아, 이 화분은 조금 더 롱무 스타일입니다. 정사각형의 약간 롱무 스타일이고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렇게 큐빅 장식이 스무 개 이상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습니다. 색상도 노란색, 빨간색, 이렇게 흰색도 있고요. 자, 바위 색상에 따라 조금씩 큐빅 색상 다릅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이만 사천 원이고 큐빅 장식 이렇게 화려하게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화분 가격이 좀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은 그만큼 화분도 이쁘고요. 자, 수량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저게 품절될 수 있습니다. 어, 어, 흙도 좋은 흙을 사용해서 깔끔하게 보이고요. 자, 이 화분 판매가 이만 사천 원, 크기는 입구가 약 십일 점 오 정도, 그리고 높이 약 십일 센티미터가량, 어, 큐빅 색상이라든지 바 색상에 따라서 어, 제가 랜덤 배송해 드립니다. 이 화분 판매가 이만 사천 원입니다. 네, 지금까지 수정다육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편안한 시간 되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